자, 안내 메시지 일어나면 HP 1 아!
안내 메시지. 안내 메시지. 아쉽습니다.
자, 살리러 가나요?
대한민국 태극기만 보이고 있습니다.
펄럭펄럭거리고 있어요.
펄럭거려요.
너무 무의미한 포지션 이동.
아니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무너지고 있어요.
아, 오늘 화풀이로 여기에서 화풀이 치킨 먹어야지 진짜. 뭐야 발소리. 사람 있나 보다. 야, 화풀이 대상 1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화풀이 너한테 하겠어. 응?
똥 마려운데 주변에 화장실 없나?
한 대, 두 대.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쌀 것 같다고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니 나는 항상 잡고 나서 시체를 못 찾는다니까? 이럴 때는 되짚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갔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근데 한 이쯤에서 내가 쐈어. 아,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쏘는 거지? 막 하다가 맞고서 올라갔어. 한 이쯤에서 죽었는데? 근데 왜 시체 상자가 안 보이냐고. <laughs> 근데 왜 안 보이냐고 시체 상자가. 자, 파밍하지 말고요. 그냥 갑시다. 앙 무서워. 도망가. 오! 오! 오씨 깜짝이야. 뭔가 느낌이 내려온 것 같은데? 안, 네.
뭐야, 어떻게 알았지?
개꿀. 저 능선에서 싸우는데? 70방향. 발소리?
여기서 소리가 들렸는데?
오늘 베릴이 필을 봤는데? 베릴이 너무 좋은데 느낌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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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보여서 던진 거야? 아 여기도 사람 있네 이쪽에도. 으! 제발 제발. 오! 오! 야 감자 개 많이 던져 씨. 그만 던져 이 자식아.
나머지 하나가 파괴 안 되는데? 저긴 하나 저기 있고 분명히. 나머지 하나의 위치 어디야? 아싸 수류탄. 아, 네, 네, 시, 지. 아, 네, 네, 시, 지. GG. <laughs> 아, 쉽구만. 아, 치킨 먹기 쉬워. 아우, 너무 쉬워. <laughs> 이 컨디션으로는 이 치킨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이 치킨 가자. 한 명 오네. 오신 거를 후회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가 후회하게 생겼다. 파밍 안 된다. 큰일났다. 야, 큰일났다. 진입해주고요. 저렇게 문에서 존버한 애들은 긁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개피죠? 바로 이게 밀어붙여요. 밀어붙여요, 그냥. 한 대도 안 맞았죠? <laughs> 아, 무서워요. 일단은 피가 없으니까 숨자 좀. 하나 더 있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저기 있죠. 너 뒤졌죠? 뒤졌죠, 뒤졌죠? <laughs> 안녕히 가세요. 여기서 약 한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약 한번 먹자. 야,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야, 야, 주인 버리고 가는 차가 어딨어?
잘 먹고 잘 살아라.
저기까지 굴러가 버렸어. 망했다, 진짜. 아, 미치겠네. 여기 또 사람이 네 개다가. 어? 어, 차 하나 굴러왔어, 일로. <laughs> 어, 차가 떠나고 차가 왔다. 차가 떠나고 차가 한 대가 왔다. 개꿀띠? <laughs> 자, 갑니다. 자, 이거 타고 갑시다. <laughs> 아싸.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여기 먹자, 일단 여기 먹자. 여기 먹고. 어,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아, 내 차였네. 아, 깜짝이야. 야, 또 어디가 또. 아이, 진짜, 씨. 아, 나 주차 진짜 개 못하네, 진짜. 아, 분명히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어? 뭐야? 어, 차 온다, 차 온다. <laughs> 아, 쟤 들이박아줘.
뭐지, 개꿀잼 몰카인가?
아유, 아까비. 아유, 아까워라. 차 있다. 야, 차 꼬라박았다, 누가. 차주인이 있나 본데?
그 차 안내님 차예요.
이 차가 제 거라고요? 내 거 같기도 한데, 피가? 아, 근데 이거 분명히 자기장 이렇게 떨어질 건데. 아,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여기 먹어야겠다. 이쪽. 노란핑 가야 돼. 운전 메시지에 안전면허 시간. 아, 뭔 소리야. 저 안내 메시지에 운전면허 시간. 말을 반대로 했는데 진짜. 자, 여기서 꺾고 안전하게 꺾고. 자, 갑시다. 야, 산 언덕에 사람 있다. 내려올 건데 분명히. 저 내려오죠? 와, 사람 많다. 와, 뭐야.
가자.
와, 나도 저렇게 되는 건가? 아, 네, 매, 시, 치. 제발 잡아줘! 잡아줘! 이걸 못 잡는다고? 화장하네. 내가 연막을 오히려 깔아서 도와주는 격이 됐어.
연막 개꿀.
제발! 제발! 환장하다 진짜. 자리 바꾸기 신공. 죽었다. 앞에 죽었어. 그렇다면은 내가 시체 파밍을 얘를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좋아요. 와, 와. 와, 잘해. 와. 겁나 잘해. 미쳤어. 개 잘해. 나이스. 좋았어. 치킨. 이거 치킨 냄새 나요, 여러분들? 안, 네, 메, 시, 지. 안, 네, 메, 시, 지. 이 치킨. 아우, 맛있어. 아, 대회하다가 일반 게임 하니까 일반 게임 너무 쉽잖아, 이거. 아.